중대본은 이상의 의견 수렴 결과와 현 상황에 대한 판단을 종합하여 향후 방향을 논의하였고, 그 결과 4월 20일부터 5월 5일까지 총 16일간 종전보다 다소 완화된 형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오늘 국무총리 주재 중대본 회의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추진 방향 및 계획, 소상공인 지원 현황 및 계획, 그리고 공적 마스크 대리구매 확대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오늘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종료되는 날입니다. 정부는 지난 3월 22일부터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켜주실 것을 국민들에게 당부드렸고, 2주 전인 4월 6일 한 차례 연장하여 오늘까지 거의 한 달에 걸쳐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지난 한 달간 우리 사회가 마음과 힘을 모아 함께 협력한 결과 현재 우리는 긍정적인 방역 성과를 달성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불편을 감수하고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 모든 국민 여러분들과 코로나19 환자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해 헌신하고 계신 의료인들과 자원봉사자, 여러 관계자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우리 사회는 코로나19의 확산을 성공적으로 지연시키고 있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는 요인들도 계속 남아 있습니다. 방역망 통제 범위 밖에서 전파 경로를 알 수 없는 확진 환자가 산발적으로 발생하는 중이며, 혹시나 이러한 감염 사례가 조용히 집단 감염으로 커지지 않을지 방역당국은 계속 긴장하며 모니터링과 추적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선거를 비롯해 국민들의 대규모 이동이 있었던 사례가 여럿 있었다는 점도 2주 정도 뒤의 영향을 주의 깊게 지켜볼 위험 요인입니다. 전문가들을 비롯해 생활방역위원회, 17개 지자체, 여론조사를 통해 파악한 국민들의 의견도 유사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성급하게 중단할 경우 코로나19의 재확산에 따른 사회적 혼란이 우려되며, 현 상황에서 생활방역, 생활 속 거리두기로 본격 이행하는 것은 시기상조라는 의견들이 다수의 뜻이었습니다. 다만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가 장기화됨에 따라 사회적 피로가 누적되고 참여 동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우려도 있었습니다. 중대본은 이상의 의견 수렴 결과와 현 상황에 대한 판단을 종합하여 향후 방향을 논의하였고, 그 결과 4월 20일부터 5월 5일까지 총 16일간 종전보다 다소 완화된 형태로 사회적 거리두기를 계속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16일간 사회적 거리두기를 지속하여 총선 등으로 인한 감염 확산 가능성을 점검하고 방역망 통제 범위 밖의 원인 미상 감염 사례를 최소화하여 향후 안정적인 코로나19 관리 기반을 확실히 구축하자는 이유입니다. 또한 이 기간 동안 생활 속의 거리두기, 생활 방역으로 이행하기 위한 세부 지침과 제반 사항을 꼼꼼하게 준비하고 우리 사회 모두가 이를 숙달할 수 있도록 홍보와 교육도 철저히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사회적 거리두기는 이전보다는 다소 완화하되 사회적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내일부터 16일 동안 다음과 같은 조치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선 공공부문의 경우 국립공원이나 자연휴양림, 수목원 등과 같이 위험도가 낮은 실외의 분산시설부터 시설별 방역수칙을 마련하여 운영을 재개합니다. 프로야구와 같이 밀접 접촉이 가능한 실외 시설에 대해서도 관중 없이 운영하는 방식으로 접촉을 방지하는 가운데 제한적으로 운영을 허용합니다. 민간 부문의 경우 불필요하고 시급하지 않은 모임이나 외출, 집단 행사는 가급적 자제하는 기조를 계속 유지합니다. 기존의 운영을 중단하도록 권고했던 유흥시설, 일부 생활체육시설, 학원, 종교시설의 경우 가급적 운영을 자제하도록 권고 수준을 하향 조정하되 운영 시에는 방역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야 합니다. 향후 정부는 매 2주마다 전문가위원회 등을 통해 감염 확산 위험도 및 생활방역 준비 사항을 평가하여 사회적 거리두기 수위를 조절할 계획입니다. 생활 속의 거리두기, 생활방역의 준비 사항도 함께 점검하겠습니다. 우리 사회가 방역 지침을 충분히 숙지하고 이행할 수 있는 문화와 준비가 갖추어졌는지도 함께 살펴볼 것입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 생활방역 체계는 일정 수준의 경제적, 사회적 활동을 하면서 코로나19 예방과 차단을 병행하는 새로운 일상의 방역체계입니다. 유념하셔야 할 것은 생활방역체계로 전환한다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중단하는 것이 아니고 일상생활 속에서 지속적으로 거리두기를 실천해 나가는 체계로 우리 사회 모두가 변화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중대본은 생활방역 기본 지침을 마련하여 국민과 전문가 등의 의견을 수렴하고 있으며 정부 부처들도 다양한 소관 분야와 시설의 세부 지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기간 동안 코로나19 이전의 일상으로 복귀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앞으로도 감염 전파 규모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의 수준은 탄력적으로 변동될 수밖에 없으며 생활 속 거리두기와 개인위생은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정부는 2주마다 위험도를 평가하며 필요시 사회적 거리두기의 수위를 조절하는 방안을 검토하여 국민들에게 알려드릴 계획입니다. 정부는 향후 방역관리 상황이 안정적으로 나아질 경우 안전한 범위부터 단계적으로 생활방역을 도입할 계획이며 역으로 상황이 나빠질 경우 사회적 거리두기를 강화할 가능성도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난 한 달간 우리 모두가 함께 노력한 덕분에 우리 사회가 점점 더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십시오. 지난 한 달간의 노력이 허무하게 증발해 버리지 않도록 나와 우리 가족, 나아가 우리 공동체를 지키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에 계속 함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한편 오늘 중대본 회의에서는 공적 마스크의 대리구매를 확대하는 방안도 논의되었습니다. 공적 마스크를 대리구매하는 경우 현재는 동거하는 부모님과 아동에 한정하여 허용했으나 4월 20일 내일부터는 동거하지 않는 경우라도 가족관계가 확인되면 대리구매가 가능해집니다. 아울러 국내에 장기 체류 중이지만 건강보험 미가입으로 관리 시스템에 등록이 안 되어 마스크를 살 수 없었던 외국인도 월요일부터 구입이 가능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고령의 환자분들과 많은 의료인들, 자원봉사자들, 관계자분들이 현장에서 코로나19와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가족들과 만나지 못하고 격리된 공간에서 장기간 치료를 받고 있는 분들, 높아지는 기온 속에서도 겹겹의 보호 장비들을 갖추고 땀 흘리는 분들을 생각하며 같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은 코로나19의 위기 속에서도 국민들의 성숙한 시민의식을 기반으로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제도인 선거를 안정적으로 치르는 성과를 달성하였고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처럼 국민들께서 방역당국과 힘을 합쳐 함께 노력해 나간다면 대한민국은 코로나19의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에서는 가급적이면 운영을 이제 하지 말아달라, 운영 중단을 저희들이 권고를 했던 거고요. 그래서 그 운영 중단에 따라서 만약 운영을 이제 하고자 하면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지키고 그것이 지켜지지 않은 경우는 행정명령에 따라서 벌금을 이제 부과하는 이제 그런 방식이었습니다.
이번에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는 행정명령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다만 운영 중단을 근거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일단 가급적이면 운영을 이제 자제를 하다라는 것을 이제 권고를 하지만 그 경우는 이제 운영을 이제 하는 쪽으로 조금 더 비중이 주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방역 수칙은 여전히 이제 철저하게 지켜져야 되고 그 방역 수칙을 지켜지지 않은 상태에서 운영을 하게 되면 행정명령은 그대로 이제 발동이 되어서 벌금이 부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떤 좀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재나 앞으로, 그러니까 지금까지 해왔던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나 앞으로 하고 있는 사회적 거리두기나 방역 지침을 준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른 집합 중지 명령을 내려서 해당 시설을 폐쇄하거나 혹은 벌칙을 적용할 수 있는 건 동일합니다.
예, 이번에 코로나19 사태를 극복해가는 과정에서 특히 어르신들의 혹시 있을 수도 있는 병원 내 감염을 막고 교통불편자들의 진료를 좀 더 촉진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이 코로나19 위기 상황 동안은 전화 진료를 허용하고 있습니다. 많은 기관들이 지금 좀 참여를 하고 있고요. 실제 들어온 그 저희들이 수치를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면 시행 초기인 3월 달까지는, 그러니까 2월 달 3월까지는 전화 상담 및 진료에 대한 시행 결과 누적, 그러니까 청구가 비용 청구건이 26,520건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빠른 속도로 그 청구 건수가 늘어나서 3월 30일부터 4월 6일간 한 주 동안 한 5만 1,000건이 더 이상 증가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조금 지나간 날짜를 말씀드린 것은 실제 전화 상담이나 진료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그 각 병의원 또는 의료진들이 비용 청구를 하기까지는 약간의 시간적 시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최근 자료를 직접 말씀 못 드린 이유이고, 다만 제가 경향을 말씀드리면 6월 달은 약 2만 6천 건이었지만 3월 이후부터는 빠르게 증가해서 많은 분들이 이 전화를 통한 상담과 진료를 이용을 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언제까지 시행하냐 하는 것은 현재 코로나 사태가 언제 진행될지를 아직 저희들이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전화 처방과 상담을 종료 시점에 대해서는 아직은 좀 논하기가 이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는 것을 봐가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